이번 시간은 부부궁합 준비했습니다.
네.
현재 부부고요. 남편 천구백오십이 년 삼월 십사일, 아내 천구백오십육 년 십일월 삼십일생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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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부부가 올해는 되게 힘들었을 텐데. 괜찮아요? 올해?
안 좋아, 안 좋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왜냐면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다 관재가 비쳐야 되고, 이, 이 사람들이 재물에 힘들지 않았으면 부부간에 이별도 들어와요. 근데 여자가, 이 여자가 대가 되게 세. 여자가. 그리고 화술이 좋고 머리가 되게 좋아. 둘 다 다 머리가 좋은 사람들인데 궁합으로 보면 되게 합이 많이 막 치고 패고 싸워도 붙은 저승의 구, 저기 뭐야 인연이요, 이승의 인연이야. 음, 그러니까 그만큼 합이 들어있어요. 근데 여, 남자보다는 남자는 집안을 내세울 거는 없고 여자가 조금 좋을 것 같아.
오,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여자가 어, 머리가 되게 좋은데 어떻게 보면 여자는 강하면서 약간 내 거를 챙기고 여자 때문에 이 남자가 성공이 됐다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왜 그런 여자 있잖아. 시집을 가면 남자를 성공을 시키는 여자 있잖아요.
예.
그런 사주지, 이 여자가.
아,
근데 타고난 내가 조상에서 갖고 나온 복은 되게 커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 혼자 살아도 되는데 이 여자는 주변에 초년에 이렇게 보면 부모 영향 말고 자기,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헤쳐나가는 힘이 되게 강해요. 근데 남자는 주변에 인복은 되게 많아.
네.
근데 자기의 중심이나 이런 거는 조금 아집만 있지 이 사람이 그렇게 과연 괜찮은 사람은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현명하고 똑똑한 게 여자한테 들어와요. 지혜롭다, 어, 지혜가 되게 있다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근데 여자는 건강하게 들어오거든요. 근데 남자는 건강하게 안 들어온다. 남자는 좀 명으로 봐도 남자가 더 빨리 돌아가실 것 같고, 근데 언변술이나 이런 화술이나 이런 이런 생각이나 깊이는 여자가 더 남자보다 좋아요. 똑똑하고 야무지고. 그래서 이 올해 운으로 보면 고생 끝났다. 한 이, 삼 년이 무척이나 삼, 사 년이 고독이 있었다. 없던 병도 생겨야 된다. 스트레스, 손해도 많이 비쳤을 거고, 올해서부터 갑진년서부터는 두 사람들이 좀 힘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마지막 운 같아. 요거를 잘 쟁취를 해야 돼. 마지막 운이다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근데 여자는 좀 다리, 허리, 관절 이런 거를 좀 조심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부부로서 좀 어떤 궁합 같나요?
어떤 궁합?
좋은 궁합이에요?
어, 좋은 궁합이라고 그랬잖아.
아, 진짜요?
치고 패고 싸워도 붙는다고 그랬잖아.
아, 여자분이 근데 마음고생 엄청 많이 했다고 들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 여자가 되게 똑똑하고, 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고생은 이빠이 다 하고, 어, 다른 거에 귀에, 뭐, 다른 거에 이렇게, 어, 뭔가가 이렇게 힘들게 사는 것보다 남편 때문에 고생 좀 해야 되는 거. 근데 둘이서 그 고비고비를 잘 넘긴 것 같아. 고비고비를. 우리가 그렇잖아요. 뭔가가 운이 안 좋을 때 이혼도 하고 그걸 못 참고 화가 들어오거나 그 해운년이 좋지 않으면 꼭 손재, 어, 그렇지 않으면 병마, 그렇지 않으면 뭐 부부의 이별 뭐 이런 걸로 사고수가 들어오거든. 관재도. 근데 이 부부도 분명히 좋은 궁합이라도 있었을 거야. 근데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좋은 궁합이니까 싸우더라도 다시 붙고 싸우더라도 다시 붙고 이렇게 다니까 그 고비를 잘 지탱해서 남 보기에는 좋아 보이는 그런 현실이지.
음,
인생을 뭔가가 우리가 쟁취를 하려고 하면 어, 각자 인생 살다가 부부가 돼서 가정을 이루고 자녀들을 낳고 한평생을 산다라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뜻을 맞추면서. 그치? 근데 그 고비고비를 잘 넘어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사람들 누구예요?
고민환 이혜정 부부예요.
고민아?
네, 여자분 그 빅마마 이혜정 요리 연구가.
아, 아, 이렇게 얼굴 둥글하신 분.
예,
음. 그 부부
남자분이 바람을 그렇게 많이 피웠대요.
그렇게 생겼잖아. 얼굴에.
남자분이요.
그래.
남자분 얼굴 아세요?
그래. 그 무슨 의사 선생님 아니야?
맞아요. 어, 네.
그래. 그래. 바람 피게 생겼어.
어,
여자들이 좋아할 상 아니에요? 응. 많이 따르고 여자들이 좋아하지. 그러니까 그런 걸 때문에. 근데 남자도 마누라를 버릴 것 같았으면은 뭐 이혼을 했겠지. 근데 그 남자도 마누라의 어떤 고생이나 이런 거를 좀 알 것 같아. 여자가 되게 극성 맞을 거예요. 그 빅마마 여성분이 되게 극성 맞을 거예요. 극성 맞아도 좋은 쪽으로 극성 맞으니까 괜찮아. 올해는 두 분 다 다 삼재예요. 힘든 수가 들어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조금 풀릴 수 있으니까 어, 올해는 잘 넘어가도록. 아셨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음, 네.